이천이십육 두산 불도저 full 리뷰. 이천이십육 년형 두산 불도저는 세계 건설 장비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초대형 파워 머신입니다. 강력한 엔진 성능과 첨단 제어 기술, 그리고 내구성을 강화한 구조를 바탕으로 대형 토목공사와 극한의 환경에서도 최고의 작업 효율을 자랑합니다. 일. 디자인 and 외관. 외관은 강인함과 실용성이 동시에 드러납니다. 초대형 블레이드는 단 한 번의 밀림으로도 방대한 토사를 이동시킬 수 있으며 두꺼운 프레임과 고강도 차체는 장기간 혹독한 현장에서 사용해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화이트와 오렌지 색상의 두산 시그니처 페인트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조하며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이. Powertrain and 성능. 이천이십육 두산 불도저의 심장은 초고출력 디젤 엔진입니다. 고성능 터보차저와 첨단 연료 분사 시스템을 통해 뛰어난 토크와 출력을 제공하며 대형 작업 현장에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초대형 블레이드로 강력한 절삭력 제공, 고성능 유압 시스템으로 정밀한 작업 가능, 향상된 냉각 시스템으로 장시간 작업 시에도 안정성 확보. 또한 최신 트랙 구동 시스템은 진흙, 암석, 모래 등 어떤 지형에서도 완벽한 접지력과 주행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삼. 기술 and 제어 시스템. 두산은 전통적인 불도저의 강력함에 최첨단 스마트 기술을 결합했습니다. 지피에스 기반 쓰리 디 자동 제어 시스템, 미세한 토사 leveling 가능. 원격 모니터링 시스템, 장비 상태, 연료 사용량, 작업 효율을 실시간 확인. 반자동 블레이드 제어, 작업자의 피로도를 줄이고 정밀도를 높임. 친환경 배출 규제 충족, 강화된 배출가스 후처리 장치 적용. 사. 운전실, 인테리어. 실내는 작업자의 안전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방음 및 방진 설계로 쾌적한 작업 환경 제공. 에어 서스펜션 시트와 조이스틱 방식의 직관적 제어 시스템. 대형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한 기계 상태 및 작업 정보 표시. 에어컨과 공기 정화 시스템으로 극한 환경에서도 쾌적한 작업 가능. 오. 안전 and 내구성. 이천이십육 두산 불도저는 내구성과 안전성에서도 업계를 선도합니다. 충격 흡수형 프레임 구조, 비상 자동 제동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후방 센서 탑재, 고강도 소재 사용으로 장기간 운용에도 변형 최소화, 육. 시장 가치 and 활용성. 이 모델은 광산, 대형 토목공사, 항만 개발, 군사적 활용까지 다양한 현장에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특히 자동화와 친환경 기술을 접목해 미래 건설 현장에서 필수적인 장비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 이천이십육 두산 불도저는 단순한 건설 장비가 아니라 힘과 기술, 효율성을 집약한 차세대 건설 솔루션입니다. 초강력 파워와 정밀 제어 시스템, 운전자의 안전과 편의를 고려한 설계가 조화를 이루어 세계 시장에서 두산의 위상을 더욱 높여줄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